나무가 필요 없다. 절벽 앞에다가 그냥 아예 쭉 깔고 저는 위로 올라가라. 좋았어요, 좋았어. 아, 대충 절벽에 붙여서 아예 그냥, 아, 뒤쪽에는 애가 어, 어그로 끌 일이 별로 없나 보구나. 어, 오케이. 최대한 절벽에 붙여가지고, 어, 한 번만 고생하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못 잡았다. 어, 내가 지어놓은 이 건축물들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으니까 한 번만 잘 지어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어우, 뜨끈뜨끈하다 여기 진짜. 좋아, 좋아. 지짐이 상태로, 아, 목재가 또 없어 이제. 아, 목재 여기 많이 갖다 놨지 내가 또. 지져, 지져. 한 번만 고생하는 걸로. 예. 오, 깜짝이야. 왜, 아니, 나 작업하는데 왜 공격하는 거야? 어이가 없네? 와, 깜짝이야. 예, 알아서 와줬습니다. 네, 셀프 서비스예요. 이렇게 있으면 돼요, 그냥. 이렇게 있으면 애가 피가 깎여져요, 그쵸? 예, 피가 깎여요, 조금씩. 보이시죠? 도트 데미지가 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공격하는 것보다 나, 나아요. 그래서 제가 패를 끌어서 어그로를 치면 되긴 하겠지만, 가만히 있으면은 이 화염에 도트 데미지가 이제 몸에 화염이 발라지면서, 어, 아, 근데 너무 멀리 있으면 안 되는구나. 그쵸? 단점은. 아, 이거네. 어그로 끌, 끌렸나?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어그로 끌렸고요. 펠 집어넣고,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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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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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그쵸? 움직여야지 애가 이 저가 있다는 걸 확인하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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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기어 올라가야 돼요? 아, 그래요? 아, 기어 올라갔어야 되는데 제가 너무 점프로 뛰어서 일단은 윈드디아로 공, 공격을 했고, 저걸 맞췄습니다. <laughs> 자, 왔, 왔다리 갔다리 저 이거죠, 이거죠. 예. 언덕에서 어그로를 끌어주면은, 네, 우리 도트 데미지가 발리면서 이거지. 그렇지, 그렇지. 계속 움직여, 계속 움직여, 계속 움직여.
그래서 총으로 안 되니까 윈, 윈드디어나 펠 혹시 있으시면은 언덕에서 펠로 맞추시는 게 더 빠른 것 같네요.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애가 다시 저쪽으로 돌아가니까, 네, 계속 이동을 하면서, 이동하면서, 그렇죠? 이동해야 돼, 이동해야 돼. 이동해, 이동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반피가, 와, 이게 제가 봤을 때는 펠로 잡는 것보다 훨씬 빠르다. 웬만해서. 펠로 잡으면은 시간이 좀 많이 걸렸거든요. 와, 근데 뭐, 딱 불만 피워놓고 올라가니까 피가 쫙쫙 빠지네, 막. 너무 좋은데? 대신에 움직여야 된다, 그쵸? 예. 멈추는 순간 끝나는 거예요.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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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그렇지, 찡겼다, 찡겼다. 찡겼다, 너. 나이스. 가만히 있어라. 아, 이런 꼼시가 있다니 빙천마 잡기 너무 좋은데요? 자, 첫 번째 <laughs> 빙천마는 이렇게 일단 쉽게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레벨이 안 돼도, 근데 스피어 볼이 좀 안 되겠다, 그쵸? 스피어 볼이 어차피 그 퍼센테이지가 있어갖고 레벨이 너무 낮을 때는 힘드실 것 같고 적당한 레벨이 필요할 것 같네요. 어우, 금방 피 빼네. 야, 이 화염딜이 제일 좋네. <laughs> 오, 깜짝이야. 오, 공격을 했어, 여기서. 이야, 발악을 하네, 이제 여기서. 빙천마 발악샷이네, 이거. 자, 이제 해요, 이제. 포에케, 포에케. 포에 고고. 아! 메테오샤. 범위 확인. 딜 박히는지 보고. 박혔죠? 굿잡. 왔다잉, 왔다잉. 달려온다잉. 과연 발렸죠잉? 따이, 따이. 끝내자, 이건 진짜. 끝내자, 진짜 우리. 악연이다, 우린 진짜 이거. 이 정도면은.
따이, 따이. 따이, 따이. <laughs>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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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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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안 맞고 있다, 얘. 나와, 나. 오, 큰일 날 뻔했네. 맞을 뻔했네, 또. 유인, 유인, 유인 작전. 안 나오네요. 걸렸니, 너 거기서? 안 나오네, 저기서 쟤. 반피를 빨리 뺐죠, 그래도. 오, 깜짝이야. 펠로 유인을 좀 끌어내고. 됐어. 왜냐면 제 패를 너무 갖고 있으면은 걔가 공격하면서 또 모닥불이 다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 이제 경험이 생기니까 좀 그래도, 야, 잠깐만. 망했다. 안 나왔다, 얘. 오, 이제 온다. 천만다행이다. 천만다행이다, 진짜. 오. <laughs> 모닥불을 저기다 내가 안 넣었나? 어그로 한번. 공격하지 마. 어그로만 끌어, 너는 그냥.
천오백? 어그로만 끌어. 그렇지. 잘하고 있어. 슬 준비할게요. 오케이. 자, 시작합니다. 제발. 빙천마야. 가주자, 제발. 삼십 호? 제발 가자. 천마야, 제발. <laughs> 제발, 천마야. 가나요? 가나연? 와! 야, 겁나 크네, 이거 진짜. 쓰다듬기, 일로 와봐. 어이, 빙천마, 일로 와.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엄청 크네, 생각보다. 생각보다.